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입니다. 지난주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이슈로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다행히 상황은 더 악화되지 않고 정리되는 분위기입니다. 그에 따라 주식시장도 변동성이 줄어들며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주식이 하락할 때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면 오늘 이 영상이 앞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씨엔엔에서 제공하는 Fear and Greed라는 지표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공포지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익스트림 그리드에 가까워질수록 투자 심리가 좋다는 뜻이고 익스트림 피어에 가까워질수록 투자 심리가 좋지 않다는 뜻입니다. 현재 지수는 삼십구로 피어 구간에 속해 있는데요. 한창 전쟁 우려로 투자 심리가 좋지 못했던 지난주 공포지수는 삼십이까지 떨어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과 한 달 전 공포지수는 육십칠로 그리드 영역에 속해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투자 심리가 작용했던 걸로 보이네요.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고 남들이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라. 워런 버핏. 저는 Fear and Greed 지표를 자주 참고합니다. 아무래도 투자 심리가 좋을 때는 너도 나도 주식을 사고 싶어 하기에 기업의 가치 대비 가격이 비싸게 거래되는 경우가 많고, 투자 심리가 좋지 못할 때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느껴 현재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 하기에 주식을 사려는 사람이 없어 기업 가치 대비 가격이 싸게 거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워렌 버핏의 말 그대로 남들이 공포를 느끼며 던진 주식을 싸게 매수하면 됩니다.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과거 역사로부터 알 수 있듯이 이런저런 이유로 단기 주가 흐름은 변동성이 심하지만 장기적인 주가 흐름은 우상향한다는 걸 이미 수없이 많은 사례들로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에스앤피 오백의 장기 차트를 볼 때 중간중간 경제 상황에 따라 하락하는 구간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지금까지도 에스앤피 오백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상장 이후 에스피와이의 연평균 수익률은 십 점 삼 퍼센트인데요. 매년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에스피와이도 상장 이후 크고 작은 하락을 수없이 많이 거듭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락 후 큰 반등을 보이며 상승하고 있고요. 이 그래프는 에스피와이의 연도별 최대 하락 엠디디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가장 큰 하락을 보였던 사건을 살펴보면 우리에게 익숙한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외환위기, 이천 년 닷컴 버블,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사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등이 있습니다. 이 표에서는 그동안 에스피와이가 겪었던 하락의 시작과 끝, 하락한 기간, 하락 후 회복까지 걸린 시간, 최대 하락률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당연 가장 많은 하락을 보인 사건은 이천팔 년 에스피와이가 오십 퍼센트 하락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입니다. 무려 일 년 사 개월 동안 하락이 지속되었고 다시 회복하는 데는 삼 년 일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밖에도 이천 년 닷컴 버블은 다시 회복하는 데 사 년 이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으며 가장 최근 이천이십이 년 금리 인상 시기 하락장을 회복하는 데는 일 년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건 시장은 언제나 회복했고 많이 빠진 만큼 더 큰 상승으로 큰 이익을 가져다 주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격은 우리가 내는 돈이며 가치는 그것을 통해 얻는 것이다. 워런 버핏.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른 위기가 찾아올 것이고 이번엔 다르다며 여기저기 매체에서 공포감을 조성하겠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시장은 항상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회복할 것입니다. 그러니 과거 사례를 더불어 내가 직접 경험한 것을 기억하고 여전히 좋은 가치를 지닌 기업의 지분을 사람들이 공포심에 싸게 던질 때 싼 가격을 지불하고 가치 있는 기업의 지분을 모아 장기간 소유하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경제가 어쨌느니, 금리가 어쨌느니, 유가가 어쨌느니 하며 여러 매체에서 호들갑을 떨 때 우리의 길라잡이가 되어주고 있는 워렌 버핏의 말을 떠올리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조정 때 저는 현대차 이오비를 다시 담았습니다. 절대 매수 추천은 아니며 위에 말씀드린 대로 기업은 그대로인데 공포심에 가격만 떨어져 배당 수익률이 팔 퍼센트가 넘어 조금 매수해봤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기업이 가치 대비 싸게 거래되는 구간에 계속해서 주식을 매수할 것입니다. 그 결과는 저도 아직 모르지만 매월 기록하고 있는 제 계좌 결산에서 결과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